해가 중천에 떠있는 시간, 이 녀석 혼자 웬일일까요? 길을 잃고 헤맸거나 깊은 곳 맨 아래쪽에서 제일 늦게 나왔거나 까마귀한테 들키기라도 하면 큰일일 텐데 덜커덕 걸리고 말았습니다. 간신히 벽을 넘어갔습니다만 거대한 웅덩이는 도처에서 입을 벌리고 있군요. 높은 벽도 힘든데 가랑잎 하나가 목숨을 위협합니다. 도와주는 게 좋을까? 제 힘으로 위기 탈출 쪽이 좋을까?
海の方へ、海の方へ。
우선은 미끄러운 가랑잎을 빼주고서 아기 거북이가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내는가 살펴보기로 했습니다.
やめて。あ。
힘차게 응원을 보내면서 말이죠.
頑張って頑張って。頑張って頑張って。
그러나 아무리 응원을 해도 소용없습니다. 알에서 깨어날 때 비상용으로 갖고 있던 에너지가 바닥이 난 모양입니다. 모래밭은 점점 뜨거워지고 게다가 뒤집어지기까지 했습니다. 이젠 구출 작전으로 방향을 바꿉니다. 이젠 제 힘으로 갈 수 있을 거야, 그렇게 믿었는데 어렵쇼 또 뒤집어지고 맙니다. 파도 속으로 곧장 놓아주어야 되겠구나 살며시 놓아주었는데 파도 속에서 뒹굴뒹굴 휩쓸리네요. 그래도 바다 짠맛을 보니까 힘이 나는가 봅니다. 애써 균형을 잡고 먼 바다를 향합니다. 이제서야 마음이 놓이는군요. 자주 물 밖으로 코를 내밀고 숨을 쉽니다. 우리는 그런 새끼 거북이를 눈부시게 바라보았죠.